제가 올해 이제 17년째 강의를 하고 있는데 옛날 같았으면은 초등 교육 전혀 생각 안 했을 것 같아요. 지금 고등학생, 그다음에 뭐 중학, 아니면 재수생까지 할 일이 너무 많은데 초등까지 왜 해? 했는데 아이를 낳고 제 아이가 초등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저희 아이가 사교육을 거의 안 다니거든요. 학원에서 받는 그런 교육보다 제가 직접 아이를 가르쳐보고 싶은 욕심이 너무 컸어요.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 아이를 가장 사랑해줄 사람은 부모밖에 없는데, 그래서 옆에서 끼고 혼내고 막 눈물 쏟게 하고 하면서 직접 또 가르쳤거든요. 그래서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어느새 정신 차려보니까 이렇게 발을 담궈 <laughs> 있어서 시작하게 됐고 지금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동네도 버스가 지나다니는데 거기에 <laughs> 정승제 쌤이랑 설민석 쌤이 이렇게 막 환하게 웃고 계신 그걸 봤거든요. 저건 또 뭐야? <laughs> 이랬거든요. 제가 사실. 그래서 아휴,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laughs> 보다 보니까 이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단꿈이에서 저희 아이를 이제 보게 했는데 저희 아이는 그냥 유튜브 보는 것처럼 단꿈이를 봐요, 사실. 너무 좋잖아요. 그 부모님들 입장에서 학습 프로그램인데 아이가 나 이거 볼래 볼래 하면은 너무 기쁘잖아요. 아이한테 필요한 거, 그걸 아이가 직접 찾아서 보면서 학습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거를 만들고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사실 좀 질투가 났죠. 그러다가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 고민을 사실 좀 많이 했어요. 제 아이를 키워봤지 뭐 다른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초등학생 그 어머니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까. 근데 우리 설민석 선생님처럼 막 그런 흡입력 있는 연기, 아니면 정승제 선생님처럼 막 화려한 액션과 막 폭풍 열정을 쏟아내는 그런 수업만 아이들이 좋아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진정성. 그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화면 안에 있는 선생님이 어떤 마음으로 수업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나에게 말을 걸고 이야기를 들려주는지 다 느끼거든요. 그게 제가 17년 동안 쌓아온 이 국어 수업을 하고 강의를 하면서 쌓아온 그런 노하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땐 저는 동기부여가 확실했던 것 같아요. 저희 아버지께서 막노동을 하셨는데 그걸 보면서 이렇게 자라왔거든요. 제가 어릴 때 생각해 보면 일을 하시고 돌아온 그 아버지의 어떤 작업복, 이런 어떤 마스크, 까만 먼지로 막 가득한 이런 걸 보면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었죠. 그럼 부모님들께서 우리 아이는 어떻게 동기부여를 해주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그 비법은 작은 성공의 반복입니다. 저희 교안을 보시면 우리 아이가 자신감이라고 하는 선물을 가져갈 수 있어요. 쉬운 문제부터 어려운 것까지 서서히 이 난도를 조금씩 높여가면서 이 아이들이 그걸 해내고 풀어내고 그런 성취감을 느끼면서 저절로 자신감을 얻게 되겠죠. 그런 자신감들이 쌓이고 작은 성공들이 모여가면서 저절로 동기부여가 될 거예요. 제가 기간제 교사를 하면서 3번인가 떨어졌어요. <laughs> 임용고시를. 이렇게 교사 생활 기간제로 일하면서 밤에 그 근처에 독서실이랑 고시원에서 지내면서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합격했을 때 너무 기쁜 거예요. 어떻게든 공부를 해야겠고, 근데 집중력이 필요한 환경이 좀 조성돼야 되는데 그렇게 막 그랬던 적도 있죠. 그래서 저는 그 공부하면서 내가 이뤄가는 그 성취감 이런 게 참 우리 아이도 느껴보면 좋겠어요. 일단은 TV를 없앴죠. <laughs> 저는 가장 먼저 한 게 집에 TV를 없앤 거예요. 그러면 아이는 심심하니까 그냥 알아서 책을 뽑아서 그냥 보는 거예요. 근데 사실 거기서 자꾸 읽어라 읽어라 이렇게 잔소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책과 친해질 수 있게 시간을 계속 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저런 책을 뽑아가지고 막 방이 어지러워져도 그냥 보면서 또 이 책도 보다가 또 저 책도 보다가 그러면 저절로 그 책이랑 이 아이가 가까워지면서 그 책 안에 있는 어휘들에 점점 스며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휘력이 확장되고 그리고 책도 좋아하게 되고 그렇게 좋아하게 만드는 게 먼저가 아닐까 싶어요. 초등 독해는 읽기고 그다음에 초등 논술은 쓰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읽어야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단꿈이를 보면 지금 논술 프로그램으로 쓰기 연습을 충분히 하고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글을 정확하게 읽을 수 있어야 또 자기 생각을 잘 써낼 수 있겠죠. 그 읽는 연습을 초등 독해에서 한다고 보시면 돼요.
어떤 걸 읽느냐, 이게 참 중요한데요. 아이들이 학교에서 사회나 과학 시간에 공부하게 될 그 교과서에 있는 내용들을 총망라해서 공부할 수 있으면 읽기 연습도 되고 배경 지식도 쌓을 수 있고 일석이조가 되겠죠. 단순히 글자 읽기가 아니라 아이들의 이 머릿속 세상을 잘 확장시켜 나가는 그런 독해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잘 읽는 아이가 잘 씁니다. 저도 내가 지금 이 시대에 공부를 했으면 어땠을까 생각해 보거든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 교과서에 나오는 그런 용어들 그 자체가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공부는 어려운 거야. 공부는 정말 특별한 어떤 재능이 있어서 하는 거야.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너무 혼자서 힘들게 공부했던 걸 이렇게 쉽게, 그리고 옆에서 같이 뛰는 어떤 러닝메이트처럼 이렇게 함께 해주는 선생님이 그때도 있었으면 제가 조금은 좀 쉽게 공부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이의 입장에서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이 용어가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이렇게 된 거라는 그 원리를 좀 알려주면 아이는 호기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 호기심이 너무 많은 나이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어떤 인내심을 갖고 이런 선생님이랑 같이 수업을 하다 보면 어머니 아버님은 편하게 이제 본인의 일들을 하셔도 아이들이 저절로 학습에 흥미를 느끼고 좋은 학습 습관을 만들어 갈 거예요. 저도 초등 아이를 키우고 있는 만큼 엄마의 마음으로 잘 가르치겠습니다.